안녕하세요. 성실한 모나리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도심과 무게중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포력, 문제 풀이 시 힘들의 분포를 단일 합력으로 대체 계산합니다. 무게 중심, 물체에 분포된 질량에 의한 분포력이 한 점에 작용하는 단일 힘으로 대체될 수 있습니다. 무게 중심 공식을 유도해보면 어떤 물체의 무게를 다음과 같이 미량으로 나눌 수 있다면 다음과 같이 모멘트 공식을 함께 이용해서 단일 힘과 거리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면적과 선의 도심, 무게 중심과 유도 과정은 같으며 변수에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면적 1차 모멘트, 무게 중심 혹은 도심을 구할 때 분자에 해당되는 부분을 면적 1차 모멘트라고 하며 주의해야 될 점은 Y축, X축에 해당하는 면적 1차 모멘트의 적분 안에 있는 변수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면적 도심의 특성들. 대칭축에 대한 1차 모멘트는 0이고 대칭축이 있다면 도심은 대칭축 위에 존재하며 두 개 이상의 대칭축이 있다면 도심은 대칭축의 교점에 존재합니다. 마지막으로 점대칭일 때 대칭 중심은 도심이 됩니다.
I don't know what this is, but it's kind of hot.
합성 면적의 도심 역시 도심을 구하는 공식과 같으며 계산하기 쉽게 쪼개서 하나씩 계산을 한 뒤 합해서 구하면 됩니다. 간단한 예제를 풀이해 보겠습니다. 문제는 그림에 색이 칠해진 부분의 도심을 구하는 겁니다. 먼저 곡선의 기울기를 먼저 구해줍니다. 그리고 적분 계산의 편의를 위해 y에 대한 함수로 정리해줍니다. 먼저 전체 넓이인 A1을 구해줍니다. 다음과 같이 이중적분으로 계산을 해줍니다. 그리고 분자에 들어갈 면적 1차 모멘트도 구해주고 공식에 대입해 A1의 X축 도심을 구해줍니다. Y축 도심도 같은 방식으로 계산해 구해줍니다.
다음은 전체 면적에서 빼줄 면적 A2를 구해줍니다. 그 다음 도심을 구해주는데 삼각형의 도심은 자주 나오니 적분으로 구해주는 것보다 외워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I like this.
공식에 의하면 높이를 3으로 나눈 값이 도심이므로 X축 도심은 밑변을 B로 잡고 길이 8cm를 빼준 값이 됩니다. 구한 도심으로 면적 1차 모멘트도 구해주고 Y축 도심은 공식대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구한 도심으로 면적 1차 모멘트를 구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칠해진 영역의 도심을 구해보자면 공식에서 전체 영역에서 구한 값과 삼각형 영역에서 구한 값을 빼면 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선 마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